이게 어, 정부 예산이 지금 칠백사십 조 정도인데 공공기관이 지출하는 게 구백사십칠 조니까 정부 예산보다 한 이백 조가 많은 거예요. 그죠? 엄청나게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다 나눠져 있고 지휘감독 체계가 불확실하다 보니까 정말 대책 없이 제 역할을 안 하는 기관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요거는 앞으로는 이 사실은 이런 공직사회는 지휘 책임이 중요한데 각 부처청의 그 소속 공공기관이 문제가 생기면 그걸 각 부처청이 책임지는 거예요. 어, 이번에 한 번은 제가 이제 각 산하기관들을 이렇게 직접 한번 보고 얘기하겠지만 원래는 그 부처청이 다 책임을 지고 저는 부처청만 관할을 지휘하면 되는 일인데 지금 너무 이게 따로 놀고 있어서 이번에 제가 직접 보, 보게 됐습니다. 그래서 각 부처청에서도 이게 본인의 중요한 업무 소관이라는 사실을 좀 확실하게 인지하고, 어, 각 그 소속 산하기관들 또 공공기관들이 제 역할을 하도록 잘 관리하십시오. 그 관리하는 인력도 있을 거예요. 그죠? 담당도 있고 인력도 있고 예산도 있고 권한도 있는데 지금처럼 방치되다시피 하는 상황은 꼭 개선되길 바랍니다. 육 개월 후에 한번 다시 잘 챙겨볼 테고, 그건 총리실에서요. 그거는 일상적인 관리 업무니까 좀 평소에 좀 관리를 좀 체크 한번 해봐 주십시오.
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. 주기적으로 체크하겠습니다.
네.